십이 강 엑서사이즈 칠 번. 학자에 따르면 그 베다스의 기원은 종교에 어, 찾아질 수 있다는 것이다. 인상 속에서 자연의 현상이 만들어지는 인간에게 신화적인 모습은 생각되어졌다. 의인화다라고 자연 물체, 물질의 인상적인 음, 명백함은 나타남은 자연에 자극시킨다. 어, 의인화하는 공상을 인간의 중요한 단계는 종교에 있다. 종교적인 특성 때문에가 아니라 인간의 또는 욕구 때문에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 어, 오밀러가 표현한 것처럼 그것을 그의 책 속에서 자, A가 아니라 인간의 기본적인 능력 때문이다. 찾아보는 것에 개인적인 특징, 모습을 인격을 갖지 않는 현상 속에서 그의 주변들의 마지막으로 이끄는 것은 형성으로 종교에 게다가 정교함이었다. 자연 신화의 그리고 숭배였다. 각각의 모습의 시작은 종교의 숭배였다. 많은 자연 물체의 지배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현상에 태양, 하늘, 천둥, 번개, 비, 불과 같은. 엑서사이즈 팔 번. 잘 기능을 하는 민주주의는 요구합니다. 미디어 시스템을 제공하는 다양한 소스를 정보에 그리고 격려하는 시민의 참여를. 정부는 한때 고려했다. 방송 전파가 통합적인 부분이라고 우리의 민주적인 우리 민주주의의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우리의 민주주의에. 그래서 정치인들은 결심했다. 정치가 어, 소유하고 통제해야 한다는 것을 그것을 지금이다. 대중들이 다시 주장하는 책임을 만드는 것에 퀄리티 있는 미디어를 기업 대기업으로부터 첫 번째 단계는 깨트린다는 것이다. 아, 집중을 그 미디어 힘의 시켜라. 우리가 주도록 통제를 엄청나게 많은 조그마한 회사에게 법적으로 경쟁할 수 있는 그 폭넓은 범위의 정보를 가지고 또한 우리는 틀림없이 만들어내고 유지해야 된다. 비상업적인 대중미디어 시스템뿐만 아니라 독립적인 대안의 미디어를 존재하고 있는 통제 바깥에서 그 초국가적인 어, 회사 그리고 광고주의 증가는 독립적인 정치 블로그의 그리고 그것은 대안의 팟캐스트, 라디오 네트워크 그리고 텔레비전 채널의 모두 예이다. 시민이 들고 일어나는 것의 가, 되찾기 위해서 가지기 위해서 다시 통제를 우리의 미디어에. 엑서사이즈 구 번 고려해봐라. 질문을 종종 어, 질문을 받게 되는 과학자들에 의해서 그리고 포함한다. 심지어 어, 그런 사람들을 잘 놓여지게 된 좋은 사, 어, 좋은 생각을 하는 그 동물들에 대해서 그 암탉이 고통을 겪는지에 같은 그녀가 쭉 몰라완 알지 못했던 것으로부터 옥스포드 조사자 어, 마리안 더킨스는 행했다. 실험을 결정하기 위해서 암탉이 느끼는 것을 그들의 집에 대해서 다소 그녀의 놀라움에 그녀는 발견했다. 암탉이 제한되어져 온 닭장의 우리에, 즉 닭장인데 어, 한 장의 신문보다 크지 않은 받았을 때 선택을 조그마한 바깥의 달리기 사이 달리는 것과 어, 잔디를 가지고 그리고 우리 사이에서 그들이 쭉 알아왔던 평생 이 암탉이 선택한다는 것을 머무르는 것을 우리 안에서 가금류 전문가 브이피는 지적하고 있다. 닭은 빼앗기게 된 그 닭장의 우리로부터 있게 된다는 것을 상당한 상태에 당신이 부르는 것의 문화 충격이라고. 만약에 그들이 박탈을 당한다면 단지 어, 유일한 형태를 환경에 그들이 쭉 알아왔던 실제 어, 사실에서 그들은 웅크리고 있는다. 구석에서 상태에서 무서운 광장공포증의 그리고 이것은 필요로 한다. 많은 시간과 인내심 있는 이해를 어, 현실에 복귀시키기 위해서 그들을 실생활에.
엑서사이즈 십 번. 순환적인 성격은 성공과 실패에 잘 설립되어져 왔었다. 분야 속에서 현대 다리 디자인과 공학의 경험이 걸쳐 있는 약 이 세기에 불행하게도 교훈은 학습된 실패로부터 너무 자주 잊혀진다. 과정 속에서 어, 다시 새로워진 기간의 성공에 발생하는 그 내용 속에서 기술 발전의 이것은 만든다. 기저에 깔린 사실을 디자인의 과정이 이제 기본적으로 똑같다는 디자인 과정처럼 삼십 년, 삼백 년, 심지어 삼천 년 전에 창의적인 본질적으로 인간의 과정은 본질적인 인간의 과정은 디자인의 모든 기술 발전이 의존하고 있는 효과 면에서 시대를 초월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부분에서 똑같은 인지적인 실수가 만들어졌던 삼천 년, 삼백 년 또는 삼백 년 전에 만들어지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날 그리고 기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들어지도록 무기한으로 그 미래에. 실패는 일부입니다. 기술적인 조건의. 엑서사이즈 십일 번. 대중 언론지는 생각한다. 리쇼어링이 가지고 오는 것이다 라고 생산 기지를 생산을 다시 홈으로 현재 위치로부터 홈이 아닌 그 용어는 관련이 없습니다. 생산의 존재가 오게 된 홈에 발생하는지에 같은 완전히 소유가 된 시설 속에서 해외의 지역에서 또는 공장에서 해외 공급업자의 지이는 예를 들어 reshore했다. 그 가전제품의 생산을 그 생산 시설로부터 중국의 그 미국으로 그 자신의 공장에서 맞추기 위해서 미국의 수, 수요를 미국에 기반을 둔 베트남 생산 시설이 결심했던 반면에 더 이상 구매하지 않겠다는 것을 판금의 구조물을 해외 공급으로부터 대신에 공급받겠다는 것을 지역의 공급업자로부터 맞추기 위해서 수요를 미국에, 그 둘 다는 고려되어집니다. 어, reshoring이라고 좀 더 정확하게 reshoring이라고 다시 미국으로. Reshoring은 기본적으로 관련이 돼 있다. 어디에서 생산 활동이 수행되는지와 그리고 독립적이다. 그리고 관련이 없다. 누가 수행하는지의 생산의 활동을 question에서 즉 어, 장소의 결정만에 반대되는 것으로서 결정에 고려하고 있는 그 지역과 그 소유를. 엑서사이즈 십이 번. 마크 L과 그리고 그의 동료들은 이끌었다. 참가자들이 믿도록 그들이 수행한다는 것을 그룹의 임무를 임무 전에 각각의 참가자들은 요구를 받았다. 쓰라고 에세이를 어, 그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서 나라는 것을 그리고 종류를 그 사람의 내가 어, 되고 싶어 하는. 실험자들은 그리고 나서 주었다. 각각의 사람의 에세이를 다른 참가자들에게 다른 장소에서 어, 요구를 받은 가리키라고 어, 누구와 그들이 일하고 싶은지를 그룹의 세팅에서. 실험자들은 무시했다. 참가자의 실제 선호를. 그리고 무작위로 두었다. 어떤 참가자들을 상황 속에 상황에 그들이 어, 추정컨대 무시당해 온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반드시 일해야만 하는 혼자서 그리고 다른 참가자들을 상황에 그들이 있었던 엄청난 수요에 다른 이들에 의해서 그리고 일해야 하는 그룹과 함께 참가자들은 어, 혼자 일하는 조건 속에 믿은 그들이 배제되어졌다는 것을 보고했다. 더 낮은 수준의 자존감을 사람들보다 포함됐던 그룹에 의해서. 우리의 순간적인 감정들은 어, 자존감에 강하게 의존하고 있다. 정도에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우리를 그리고 포함하는 우리를.